보스턴쭌의 prank 카메라. 왔어 왔어, 들어와. 민경이가 여기 앉고 채원이가 여기 앉고. 그냥 사장님 여기 주문 좀 하겠습니다.
예.
저기 예림이도 같이. 여기는 나랑 어렸을 때부터 잘 지내고 여기 사장님. 오늘 우리 노래하고 연습하라고 식사하고 장소까지 다 제공해 주셨어. 그러니까 맛있게 먹고 놀다 가면 되고. 여기 예림이는 여기 아르바이트 한 지 얼마 안 됐어. 오늘이 거의 이틀 이럴 거야. 저기 세트 메뉴. 그 공짜 예, 공짜 세트 메뉴.
예, 항상 도와드리겠습니다.
예, 그렇게 예.
예.
그래서 예, 예림이가 노래를 되게 잘했었어.
예.
근데 마음이 아픈 게 얘가 성대결절이 와가지고 지금 노래를 쉰 지 얼마나 됐지, 예림아 네가?
2년 됐습니다.
하, 2년이 벌써 2년이니? 하, 근데 가수 지망생이야. 그래서 지금 아르바이트 하면서 돈 모아가지고 유학 가려고 준비하고 있고, 재능은 거의 뭐 신의 재능이야. 재능만 치면 민경이보다 훨씬 위야.
아닙니다.
중국 유학 생활을 좀 해. 중국 어디 있었지 네가?
상하이에 있었습니다.
상하이? 아, 상하이. <laughs> 여기 채원이는 이제 보컬 전공이고 내 학생이기도 했었고, 근데 나한테 배울 때 뭐 불편한 점이나 어려운 점은 많았겠지만 좋은 점도 있었을 거 아니야.
네.
좋은 점 뭐가 있었어?
띵, 띵, 띵.
오케이, 그럼 오늘 왜? 자, 첫 번째 곡을 할게요. 네 소식 송하예인데, 왜냐면 송하예가 하예가 소식을 되게 항상 사람들이 소식을 되게 궁금해.
어?
재미없습니다.
아, 진짜 재미없다.
<laughs> 예림이가 하예 노래를 좀 알아. 그래서 일단은 한 곡 때리고 가지 뭐. 친구들과 통화해 우연히
들은 이 소식 다른 사랑을 시작해 잘 지낸다고.
잘 지내 한때
소중했었고
괜찮아.
많이 사랑했잖아. 우리들은 이제 남이 됐고 모르는 사람이야.
미안해, 끊어서. 예림아, 쓸데없이 꺾기 하지 말라니까.
네?
이야, 이거 하지 마. 정직하게 불러야 돼. 송하예라는 가수 혹시 본 적 있어?
아니요.
사실 우리가 널 위해서 하예를 부르려고 했어. 근데 하예가 지금 못 왔어.
왜요?
자고 있어.
아, 그럼 어쩌죠?
전화가 안 돼.
내가 봤을 땐 아는 것 뻥인 것 같아. 전화해서 물어보려고.
아, 진짜야. 겨울비를 한번 불러볼게요. 그러면 예림이가 수많은 밤을 지내고 난 괜찮아졌어 웃으며 내 얘기도 해 부르고, 그 다음 채원이가 그리운 마음 불쑥 찾아오지만 따로 그립거나 쉽게 아프지 않아. 너 아프지 않잖아. 너 무적이잖아. 그 다음에 민경이가 가끔 네가 생각나 이거 갑니다.
네.
수많은 밤을
지새고.
아니, 목에 힘을 좀 빼야 돼. 수많은 밤, 호흡을 좀 더 길게 가지고. 수많은 밤을 지새고 난 쉬지 않는 거야. 이게 약간 <laughs> 아니 아니.
좀 쉬셔야 될 것 같은데. 네.
수많은
수많은 밤을 지새고 난 괜찮아졌어.
너 일부러 그러는 거야?
웃으며
아, 오빠 그렇게 하라고 그랬잖아요.
<laughs> 아, 그랬나?
이어서.
아니, 대드는 거 같으니까 봐봐. 잘 봐봐. 수많은 밤을 지새고 나게 대드는 거야?
해도 지랄 안 해도 지랄. 수많은 밤을 지새고 괜찮아졌어.
그렇지, 훨씬 나아. 그렇지, 훨씬 나아. 괜찮아, 괜찮아.
웃으며 네 얘기도
호흡이 진짜 길어.
해.
그리 야, 울지 마.
잘라놓으니까 헷갈려, 노래가.
야, 야, 너 왜 울어?
아니에요.
그리운 마음.
마음에
불쑥 찾아오지만 따로 그립거나
하지만 그립거나
좋아.
쉽게 아프지 않아.
쉽게 아프지 않아.
가끔 네가 생각나. 우리는 겨울비처럼 아주 잠깐 내리다 눈으로 변해가는 게 겨울비 사랑을 닮아. 오늘 비가 내리면 널 만날 것 같아. 아니, 널 만난 것 같아.
빨리 감기 걸렸다고 얘기해줘요, 빨리 오빠.
아, 민경이가 오늘 감기를 심하게 걸렸어.
<laughs> 심하게는 아닌데.
아, 그래? 어쨌든 목이 되게 안 좋아. 이 겨울비가 나는 하예가 부르는 걸 진짜 옆에서 직접 들었거든.
음.
몸서리치게 불러. 거의 장마처럼 불러. 겨울비. 그래서 마지막 곡에 함부로 다정하게.
오케이, 오케이.
이 노래가 진짜 어려운 노래야.
너무 좋지, 노래.
채원이한테 이 노래를 하라고 그랬어. 근데 얘가 못하겠다고 했어.
아,
솔직히 예림이도 노래 못하잖아.
아니요, 저보다 잘하시는 것 같은데.
이게 잘하는 것 같다고? 송하예를 나중에 내가 보여주면 알아볼 수 있겠어?
아마도 알아보지 않을까요?
내가 볼 때 너는 송하예를 모르는 것 같아. 얼굴을.
어, 네.
사투리 미안해. 내가 볼 때 너는 송하예를 모르는 것 같아. 그래서 자, 함부로 다정하게라는 노래를 부를 텐데 이거는 민경이가 verse 부르고 그다음 내 맘이 내 맘이 아닌 것부터 예림이가 좀 불러줘. 너 그렇게 막 대충 부르면 안 돼. 열심히 불러. 아, 걱정되네.
왜 내게 잘해줬나요? 가볍게 내 맘 모른 척 할 거면서 사랑에 빠지게 만들고 사랑까지는 왜 아니라고 해.
내 맘이 내 맘이 아닌 걸
그렇지, 잘한다. 좋아, 괜찮아.
그대 때문이에요. 함부로 다정했던 걸.
아, 잠깐. 똑바로 불러야 돼. 지금 너 얘 되게 기분 나쁜 게 뭔 줄 알아? 기대보다 더 좋은. 너 그렇게 공복적으로 오빠 하지 말라니까. 너 시비 거는 거야? 미안해, 한 번만 다시 부를 수 있겠니?
어, 그럼요. 괜찮아요.
다시 부를 수 있겠어? 채원아, 다시 들을 수 있겠어?
네네네네네.
이게 함부로 다정하게.
왜 내게 잘해줬나요? 가볍게 내 맘 모른 척 할 거면서 사랑에 빠지게 만들고 사랑까지는 왜 아니라고 해.
내 맘이 내 맘이 아닌 걸 그대 때문이에요. 함부로 다정했던 그대를 미워하려고 해도
제대로 좀 해! 제발!
그대보다 더 좋은 사랑은 많아도 더 좋은 사랑은 없단 걸 왜 그걸 알게 해서 잘 지내다 제 없던 가슴이 또 아파오잖아. 이별마저 다정하면 어떡해.
예림이가 이 안 좋은 버릇이 있어. Two face라고.
Face off.
Face off라고. 예림이가 얘가 노래할 때는 가끔 하예가 된다고 하더라고.
아, <laughs>
이거 솔직히 네가 이 노래를 똑바로 연습을 했으면은 진짜.
죄송합니다. 아, 그러면은 하예님께 하나 말씀드려도 돼요?
뭔데? 왜?
아니, 제 진짜 <laughs> 에, 가수가 두 명 있잖아요, 제 옆에.
울지 말고, 울지 말고. 왜 우리 약간 야, 그러면 오버하는 거야.
<laughs> 잠시만요.
아,
잠시만요. 아, 그럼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있었어요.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함부로 다정하게를 듣고. 그래서 <laughs>
술 자시신 거 아니죠?
<laughs> 술 자신 거.
술 자신 건 아닌데 제가 진짜 정말 하고 싶은 말이 있었거든요.
그게 뭔데?
제가 정말 하고 싶은 말이 있었거든요.
그게 뭔데?
제가 하고 싶은 말이 있었다고요.
그게 뭔데?
그대보다 더 좋은 사람은 많아도 더 좋은 가수는 없단 걸 왜 그걸 알게 해서 잘 지내나 체한된 가슴이 또 아파오잖아. 사람마저 다정하면 어떡해.
너무 하야한테 너무 미안. 하야한테 너무 미안.
무서워.
하야한테 너무.
아니, 나 이제 사람이 싫어졌어. 나 이제 사람을 안 보고 싶어졌어. 와, 나, 와.
근데 용서는 해줄 거지? 언니도 아까 방금 당했거든.
아, 이분이 뭘, 그게 아니야? 대상이 또 아니야?
어, 우리가 너와 내가 대상이야.
아, 또 아닌 거야? 아.
어,
우리 그리고 널 위해서 우리 셋이 준비했어.
어, 너와 내가 대상.
자, 오빠 핑계를 대네.
긴장된다.
자, 잘 들어. 자, 이제 두 번째 속으니까 하야 기분이 어때?
그냥 약간 소름 돋는다.
아, 그래?
이분의 있잖아요. 그 마치 되게 내성적이고 조용하신 분이 갑자기 얼굴이 막 바뀌는데 갑자기 또 막
여기 소개할게. 뮤지컬 배우 문채원.
아.
뮤지컬 배우.
안녕하세요.
그래서 오늘 우리가 뮤지컬을 준비해봤어. 널 위해.
그러니까 내가 들어오는 순간부터 그냥 시작이었던 거야.
아니, 네가 들어오기 전부터. 고생하셨습니다.
아, 고생하셨습니다.
잠깐만 빨리 해줘요.
이제 진짜 끝난 거지. 또 아니지. 또 뭐 누가 들어오는
아, 아니야.
아니야.
거야.
보스턴쭌의 prank 카메라.